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해 볼 건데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가장 바쁜 부분은 골반입니다. 정확하게는 가장 바쁜 부분이 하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골반은 하체 위에서 움직이죠. 하체 위에서 회전한다는 점에서 가장 바쁜 부분은 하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그냥 골반이라고 이해하셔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여튼 우리 스윙에서 가장 바쁜 부분은 팔도 아니고 상체도 아니고요, 골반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스윙을 하고 있다면 백스윙에서 양팔과 클럽이 올라가고 상체가 회전하고 그리고 골반도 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이 올라갑니다. 대략 상체가 90도 정도 회전을 했다면 골반은 45도 정도 회전을 하죠. 그리고 골반은 백스윙에서 45도 정도 회전을 하자마자, 회전이 끝나자마자 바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서 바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합니다. 올바른 스윙을 하고 있다면 다운스윙은 하체와 골반으로, 하체와 골반이 먼저 움직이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죠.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돌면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고, 골반의 회전에 상체와 양팔이 따라 내려오는 식으로, 끌려 내려오는 식으로 다운스윙이 연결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이 만들어지면서 손목이 풀리지 않는 거죠. 래깅이 만들어지면서 다운스윙의 각도, 다운스윙의 궤도를 올바른 방향으로, 강한 방향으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은 백스윙에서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자마자, 회전이 끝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도는 부분이죠. 멈춰있는 순간 없이 바로 회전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우리 스윙에서 가장 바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백스윙에서 골반이 멈춰버리고 상체와 양팔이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문제, 골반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다운스윙을 주도적으로, 골반이 다운스윙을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골반이 상체와 양팔에 그냥 끌려다니는 경우, 힘없이 끌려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반이 이렇게 힘없이 끌려다니는 이유, 바쁘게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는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골반이 너무 빠르게, 너무 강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골반이 먼저 움직이면서 골반이 강하게 빠르게 백스윙을 시작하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많은 골퍼분들이 백스윙을 올릴 때 이렇게 골반의 반동이죠. 골반을 돌려주는 이 반동으로 백스윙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의 반동으로, 몸의 반동으로 백스윙을 올리면 백스윙이 힘있게 올라가는 느낌, 백스윙이 시원하게 올라가는 느낌은 있겠지만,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올리면 45도 정도 회전하는 골반이 먼저 백스윙에서의 자세가 완성이 돼버리고 골반은 회전이 끝난 상태에서 살짝 멈춰 있게 됩니다. 상체와 양팔이 올라오는 동안 골반은 살짝 멈춰 있게 되는데, 그러면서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회전해야 되는 타이밍과 반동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미 회전이 끝나버린 골반은 상체와 양팔이 올라오는 동안 기다리고 있어야 되고, 골반이 기다리는 동안에 상체와 양팔은 올라갔던 반동과 내려치겠다는 본능으로 상체와 양팔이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골반은 상체와 양팔에 그냥 따라가는 식으로, 끌려가는 식으로 다운스윙이 연결이 됩니다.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는 골반의 반동 없이, 골반의 움직임 없이 상체와 양팔로 먼저 시작을 해주시고요. 골반은 천천히 어느 정도 버티고 있다가 상체와 양팔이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회전이 될 수 있도록 상체와 양팔이 먼저 올라가고 골반이 어쩔 수 없이 상체 회전에 따라가는 느낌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상체와 양팔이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골반이 회전하고, 골반은 오른쪽으로 회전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이렇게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회전하려고 할 때 골반을 돌릴 수 있는 반동도 생기고요. 골반을 돌릴 수 있는 타이밍, 골반을 돌릴 수 있는 힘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백스윙에서 골반이 멈추는 구간, 골반이 쉬는 구간이 생기면 다운스윙에서 회전할 수 있는 반동이나 타이밍이나 힘을 만드는 게 어렵게 됩니다. 안 그래도 골반과 하체는 우리 스윙에서 약간 둔한 부분이죠. 팔과 상체에 비해서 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멈추거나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다운스윙에서 회전을 연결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약간 다른 측면에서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골반이 너무 빨리 너무 강하게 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을 시작하면 백스윙에서 골반의 회전이 너무 많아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백스윙에서 골반의 회전이 너무 과해지게 되면 그만큼 다운스윙에서 되돌아와야 되는 회전이죠. 리턴해야 되는 회전이 많아지기 때문에 다운스윙에서 골반의 회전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골반의 회전이 너무 빠르게 너무 강하게 움직이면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면서 다운스윙에서 회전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운스윙의 방향으로 생각을 했을 때 백스윙에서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면 골반이 뒤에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골반이 뒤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는 상체와 양팔이 먼저 회전을 하면서 뒤에 빠져 있는 골반은 회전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체와 양팔이 먼저 회전을 하면서 역시 다운스윙에서 골반의 회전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여튼 대부분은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골반이 너무 빨리 너무 강하게 움직이면서 생기는 문제들이죠. 정리를 해보자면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는 골반과 하체죠. 골반과 하체는 약간 고정된 상태에서 양팔과 상체로 백스윙을 시작해 주시고요. 양팔이 올라가는 동안 골반은 살짝 버티고 있다가 양팔과 상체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어느 정도 회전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골반은 상체 회전에 따라가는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골반이 회전하면서 백스윙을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서 골반이 너무 과하게 회전하거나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양팔과 상체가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골반이 회전할 수 있도록 이런 타이밍으로 이런 순서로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골반은 오른쪽으로 회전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골반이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고 하체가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고 양팔과 상체는 골반 회전에 따라 내려올 수 있도록 끌려 내려올 수 있도록 그래서 래깅이 만들어지고 다운스윙의 궤도가 만들어지고 다운스윙의 각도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골반이 가장 바쁘게 움직일 때 올바른 스윙, 올바른 다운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ying on your chest, my heart go wild with it, go up and down with it. Girl, is the best. Go wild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girl, is the best. Go wild with it, up and down with it. You're just like the bad girl.